내가 그렇게 아침에 창문 열어보라고 얘기했는데, 아 내가 그 이벤트 하면 뭐하냐고. 아줌마! 아줌마! 안에 있어? 아줌마! 아줌마!
하, 정말 짠해서 못 읽겠구만. 내가 402호 우유가게다가 이웃집 꽃미남 웹툰 보라고 쪽지 남겨놨어.
뭐라고? 아, 넌 생각이 있는 놈이 없는 놈이야!
아니 내가 생각이 왜 없어? 아 막말로 엔리케가 그 스픽 다 버리고 여기 눌러 앉아 살겠어? 아니면 402호가 짐 싸서 스페인 간다는 얘긴데 그 성격으로는 영어 마을도 못 간다는 거 형도 잘 알잖아. 그러니까 희망의 끈 놓지 말라고, 들이밀라고. 402호 착해서 지금 웹툰 보고 괴로워하고 있을걸?
너 나가.
아니 무슨 뻑하면 나가래. 나 나간다고 했을 때 붙잡았던 거 형이거든? 형! 진락이 형! 나와봐! 형!
너 임마. 뭐야? 동민 씨가 이거 봤어? 어? 안에 지금 아무도 없어? 어떻게 된 거야? 안에 없는 거 확실해.
어제 저 서로 온다 해가지고 열쇠 받아놓고 한참 기다렸는데.
5층인데 엘리베이터도 있고 이만한 집 서울에서 절대 못 구해.
여기 왜들 거기.